티비 좀 끄고.
오케이.
자, 오늘 또 신나고 즐거운 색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계신지 예수님 계신지 궁금하면 새 소식반에 오면 알게 돼요. 아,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돼요. 오, 하나님 사랑 알게 돼요. 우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알게 돼요. 새 소식반 새 소식반 좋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새 새 새 새 새 소식반 예. 우리 율동하면서.
자, 너네는 찬양이라도 부르렴. 그래, 선물 받아.
하나님 정말 계신지 예수님 계신지 궁금하면 새 소식반에 오면 알게 돼요. 아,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돼요. 오, 하나님 사랑 알게 돼요. 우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알게 돼요. 새 소식반 새 소식반 좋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새 새 새 새 새 소식반 예.
하진이 다리 치워. 하진 좀만 더 옆으로.
자,
굳이 그렇게 옮겨야 돼요?
밑에 저기다 해가지고. 자, 오늘은 새로운 찬양을 배울게요. 우리 마음에 뭐가 있어요?
죄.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천국의 황금길 되었으니 오, 그 나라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걷게 좀만 더 높이 해주세요. 가사 보여야 돼. 네, 그렇게요.
이것도 율동 있어요?
그건 다음 주에.
네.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천국의 황금길 걷게 되었으니 오 그 나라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그래, 우리 여기 보니까 먹과 같이 죄로 물든 내 마음, 누구의 마음이에요 이게? 바로 여기는 저와 우리 친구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근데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벌받았기 때문에 우리 죄는 어떻게 됐다고?
눈보다, 하얘졌어요.
눈보다 어, 희어졌대.
하얘졌어요.
눈이 검적게 생겼어? 하얗게 생겼어요?
하얗게요.
하얀색이지. 그, 그것처럼 눈보다 더 희어졌대요. 천국의 황금길을 걷게 되었으니 이제는 누구와 함께 황금길을 걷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어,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과 함께 황금길을 걷는 거예요. 천국의 그곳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날, 온, 그 나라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쑥쑥 자라가는 거예요.
쑥쑥. 어, 나무가 노래요.
어떻게 자라간다 했어 그때? 자라간대.
하나님의 보호 안에서?
말씀 읽고 순종하고 기도하고 또 예수님을 전하고 새벽방과 교회에 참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면 자라갈 수 있다 했죠?
네.
예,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봅시다.
그 상태를 유지하고 넘겨주세요. 안 돼, 건들지 마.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천국의 황금길 걷게 되었으니 오 그 나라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그냥 또 그냥 또
아니 이거
그냥 두라고 건들지 마. <clears throat> 먹과 같이 검은 죄로 물든 내 마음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희어졌네. 천국의 황금길 걷게 되었으니 오 그날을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그래, 아직 예수 믿지 않은 친구들은 먼저 예수를 믿어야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갈 수 있어요. 이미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경을 읽고 말씀을 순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자, 우리 친구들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믿어요?
아니요.
본 적 있어요?
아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죽었다 살아나신 분이 계시다고 말하고 있어요. 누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하, 한번 같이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고린도전서 아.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 아멘.
선생님,
질문 안 돼요.
장사가 무슨 뜻인가요?
설명해 줄 거니까 조용히 있어요.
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은 이는 성경대로 하나님께서 이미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의 완전하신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 죄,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장사는 바로 무덤에 묻혔다는 얘기예요. 무덤에 묻혔다가 성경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흘 만에, 사흘은 하루 이틀 사흘 해갖고 삼 일, 삼 일을 얘기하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누가 살아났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지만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를 믿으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돼요? 죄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서 어디 계세요? 천국에 어, 계시는데 우리 친구들이 예수 믿고 천국에 오도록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천국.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예수님, 살아나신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은?
믿어야 돼요.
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 그리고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죠?
네.
네. 오직 예수만이 우리 죄를 용서, 용서하시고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다른 친구들에게 알려줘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말씀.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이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 아멘. 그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았다는 그 사실을 누구에게 전해야 된다고요?
친구들.
어, 친구들, 아직 예수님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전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전해야 돼요.
어, 전해야 돼요. 자, 우리는 계속해서 이 그림책, 자, 황금색장 했고 지난번에는 어두운 색장 했죠.
이번에는 무슨 네.
황금색장은 누구?
천국.
하나님, 하나님, 천국에 대해서 했고, 어두운 색장은 왜 우리가 이 땅에 죄가 왔는지 우리가 함께 배웠어요. 오늘은 붉은 색장을 배울 거예요. 붉은색.
오.
이 붉은색은 어떤 특별한 메시지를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줄지 자, 기대해 보세요. 자, 지난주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쫓아냈잖아. 그쵸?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뭘 지어줬어요? 가죽옷.
가죽옷.
어, 가죽옷을 지어주면서 그 약속은 언젠가 어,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겠다라는 그 약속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누, 뭔가를 서, 누군가를 기다려본 적 있어요?
네.
어, 기다릴 때 어때요?
막 안 좋은 게 오면은 불안할 때도 있고 좋은 게 오면은 떨릴 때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할머니 집에 간다. 어, 그날을 기대하면서 손꼽아 기다리잖아요. 그쵸?
네.
그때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어, 기대되고 흥분하고 막 좋죠. 그 뜻이 옛날에 하나님께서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구세주를 보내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사천 년 동안 그 구세주는 여전히 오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 구세주를 계속해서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왜 하나님께서 약속한 구세주를 보내시지 않지? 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나사렛에 사는 마리아, 마리아에게 찾아왔어요.
마리아.
천사가 찾아와서 마리아에게 딱 나타나서 그런 거야. 하나님의 복을, 복을 받은 자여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헉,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 왜? 천사가 자기에게 나타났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죽는 것인가?
그리고 천사는 얘기했어요. 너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입어 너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명령했어요. 마리아는 결혼을 한 사람이었을까요? 하지 않은 사람이었을까요?
하지 않았어요.
맞아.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그 당시에 약혼한, 약, 약혼한 요셉이란 청년과 종혼을 했어요. 종혼은 언젠가 결혼하겠다라는 약속이에요.
음.
하지만 결혼하지는 않았던 거예요. 근데 아직도 결혼하지도 않은 그 처녀에게 임신한다는 얘기는 그 당시에는 아주 큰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어? 결혼도 안 했는데 임신하면 잘못하면 법으로, 율법으로는 돌로 맞아 죽는 거예요. 그걸 알았기 때문에 아마 걱정했을 거예요. 하지만 마리아는 믿었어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주의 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점점 마리아의 배는 어떻게 했을까요?
부풀어 올랐어요.
어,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종혼한 요셉도 알게 됐어요.
올락.
요셉은 혼자 고민했어요. 그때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났어요. 거, 요셉아, 걱정 말아라. 마리아가 잉태한 아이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 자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뜻이 뭘까요? 예수의 뜻이 뭘까?
구원한 자?
어, 이는 자기 백성의 죄를 구원할 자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바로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어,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 이제 점점 마리아는 배가 불러왔어요.
와우.
그때 로마의 총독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했어요. 너희는 가서 호적을 하여라 라고 명령했어요. 자,
호적이 뭐예요?
호적은 출생 등록하러 가는 거예요.
아.
자기 고향 땅에.
아.
그래서 이 마리아와 요셉은 이제 그 베들레헴을 향해 금방 곧 아기가 나올 건데 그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가게 되었던 거예요. 왜 그랬냐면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구약의 예언자를 통해서 베들레헴에서 구원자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그래, 이렇게 이 땅의 모든 사람은 다 죄를 지었어요. 우리 친구들만 죄를 지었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성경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아빠도 우리 친구들도 다 죄인이야.
아니?
그렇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방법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친구를 사랑해서 바로 구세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음.
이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여관을 아무리 찾아도 여관방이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미 호적하러 베들레헴에 왔기 때문이에요.
너무 힘들어.
방 좀 주세요. 방 좀 주세요. 그러나 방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말했어요. 우리 집에 방은 없으나 마구간이 있어요. 그곳에라도 지내기 원합니까? 요셉은 곧 마리아가 아이를 낳을 걸 알았기 때문에, 급했기 때문에 그곳이라도 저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에 가게 됐어요. 마구간은 뭐 하는 곳일까요?
말을 기르는 곳.
맞아. 말과 염소와 나귀가 잠자고 먹고 또 대변을 누는 곳이에요. 그런 곳에서 잔다는 건 결코 쉬운 게 아니야.
이제 그거까지. 어.
하지만 이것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위한 것이었어요. 이제 요셉과 마리아는 그 마구간에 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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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누가 태어났을까요?
예수님!
맞아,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예수님은 화려한 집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마구간 그 구유에 쌓여서 이렇게 태어났던 거예요. 얼마나 낮은 모습으로 왔을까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오신 거예요. 그때 그날 밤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밤에서 갑자기 밝아지더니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 말했어요. 오늘날 기쁜 소식이 전하, 전하러 왔다. 다윗의 동네에 바로 예수님, 구세주 예수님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이들은 깜짝 놀랐어요. 구세주? 하나님이 약속한 그 구세주 말이야? 그러자 하늘의 많은 천사들이 막 하늘, 노래했어요. 지극히 높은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는 자들의 어, 기쁨의 충만이다 라고 막 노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요?
우리를 만드시고 이 세상을 만드신 분.
맞아. 우리 어, 창조주 하나님이죠. 그래, 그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을 사랑, 어, 창조하시고 사랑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오늘 성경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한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그래요. 이 목자들에게 하나님은 가장 먼저 이 기쁜 소식을 천사를 통해서 알려주었어요. 이들은 이제 그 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를 보러 가게 되었어요.
타박타박 타박타박.
어. 그리고 정말 그 천사가 얘기한 대로 아기 예수가 구유에 누워 있는 걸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어, 구세주야!
기뻐하며 경배하며 가서 그 사실을 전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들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듣지 않았어요.
구세주가 뭐 그런 데서 태어나.
그래요. 그리고 예수님은 소년으로 자라고 또 어른으로 자라, 자라게 되었어요. 이렇게 어른으로 자라면서 한 번도 죄를 지은 적이 없어요.
우왕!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이제 어른으로 자라서 많은 말씀도 가르치고 또 병든 자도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고 많은 이적을 행하셨어요. 특별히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은 삼 년이란 시간이 흐르고 나서 예수님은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사람들에게 넘겨져서 그 당시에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잡혀가서 심판을 받게 되었어요. 하지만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지만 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를 원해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말았어요. 그리고 로마 군정들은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또 옷을 제비 뽑아 나누며 예수님을 조롱했어요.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에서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이렇게 못을 박히셨는데 양쪽에는 강도 둘이 못이, 못에 박혔어요. 이 둘은 마땅히 죽어야 말, 죽어야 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랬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죄 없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왜 십자가에 죽으셨을까요?
우리의 죄를 때문에.
맞아요. 예수님이 죽지 않으면 우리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군가가 우리 죄를 위해서 죄 없는 누군가가 피 흘려야 되는데 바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은 이렇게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제 그만 거기서 죽음을 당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장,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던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해서 자기가 판 새 무덤에 예수님을 묻게 했어요.
어머나? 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을 사랑한 여인들이 예수님 무덤에 찾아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이 사라지셨어.
맞아. 예수님이 이스라엘 그 무덤 안에 없고 큰 돌로 막아놨는데 이 구, 돌이 옮겨지고 그 안에는 예수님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천사가 있었어요.
그리고 천사가 말했어요. 너희가 어, 예수를 찾는구나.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약속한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말해 주었어요. 그리고 너희는 제자들에게 가서 이 사실을 전하여라 라고 말해 주었어요. 그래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났어요. 아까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볼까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죽으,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한 번만 따라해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같이 읽는 거야. 이렇게 늦게 읽지 않고.
난
자, 그래요. 이렇게 예수님은 다시 살았어요. 그리고 제자 이 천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라고 얘기해 주었어요. 그래 예수님은 이제 더 이상 무덤에 머물지 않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도 놀라서 이 무덤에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건을 증거했어요. 과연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나타냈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하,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 자, 여기 보세요. 시작! 여러분을 위해 구세주를 보내겠다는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해야 돼. 왜? 우리에게 구세주를 보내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죄 용서 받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아름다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아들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친구들은 죄 용서받고 아름다운 천국에 가, 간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천국 가고 싶죠?
네.
하임이도 천국 가고 싶어요? 가기 싫어? 예수 믿어야 우리 가족 모두 천국에서 볼 수 있어. 엄마, 아빠, 하율이, 하은이, 하진이, 하임이 모두 천국에서 보려면 누구를 믿어야 돼요?
하나님.
하진아?
아, 예수님.
예수님. 예수 믿어야 천국 가는 거야. 알았어? 그래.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꼭 믿기를 바래요.
네.
자, 우리 자, 우리 찬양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까 세육반 찬양 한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 정말 계신지 예수님 계신지 궁금하면 새 소식 반에 오면 알게 돼요. 아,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돼요. 오, 하나님 사랑 알게 돼요. 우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알게 돼요. 새 소식반 새 소식반 좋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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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소식반 예!